안녕하세요. 더 딥다이브입니다. 파킨슨병, 어, 몸이 점점 굳고 떨리는 병이죠.
네, 그렇습니다.
뇌 속 도파민 세포가 사라지면서 생긴다고 들었는데 현재 치료법으로는 좀 한계가 뚜렷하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약물 효과가 시간이 지나면 줄어들고 또 부작용도 무시할 수 없고요.
네, 그런데 최근에 이런 파킨슨병 치료에 뭔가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그 세계적인 과학저널 네이처예요.
아, 네, 맞습니다. 그 인간 배아줄기세포로 만든 도파민 세포를 뇌에 이식하는 뭐랄까 세포 치료라고 하죠.
세포 치료요?
네, 그거의 첫 번째 인체 대상 임상시험 결과가 발표된 겁니다.
아하, 그럼 오늘 저희가 다룰 내용이 바로 이 뱀다네프로셀이라는 세포 치료제군요. 이게 정말 안전한지, 또 뭐 효과는 좀 있었는지, 그리고 이게 파킨슨병 정복이라는 그 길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깊이 파헤쳐 봐야겠네요.
네, 아주 중요한 연구입니다.
이 연구가 왜 지금 우리에게 중요할까요?
음, 먼저 파킨슨병이 어떤 병인지 간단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부탁드립니다.
이게 중뇌의 특정 영역에서 도파민을 만드는 신경세포가 점차 없어지면서 발생하는 대표적인 퇴행성 뇌질환입니다.
퇴행성 뇌질환.
네, 그래서 주로 움직임이 느려지고 이걸 서동증이라고 하고요. 근육이 뻑뻑해지는 경직, 또 가만히 있을 때 떨리는 안정시 떨림, 이런 운동 증상이 특징적이죠.
네, 그 떨림 증상이 유명하죠.
그렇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니고요. 우울감이나 수면장애, 뭐 자율신경 문제 같은 비운동 증상도 많아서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환자가 계속 늘고 있어서 어, 이천사십 년에는 천사백만 명을 넘을 거다 이런 예측도 있습니다.
와, 천사백만 명이요. 생각보다 훨씬 심각하네요. 그럼 현재 치료법으로는 이런 병의 진행 자체를 막기는 어려운 건가요?
그렇습니다. 현재 가장 중요한 치료제는 레보도파인데요. 이게 부족한 도파민을 보충해줘서 초기 증상 완화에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하지만 병 자체를 멈추거나 뭐 되돌리지는 못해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사용하면 약효 지속 시간이 줄어들고 또 몸이 막 멋대로 움직이는 이상운동증 같은 합병증이 생기기 쉽죠.
아, 약을 오래 쓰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군요.
네. 그래서 뇌 특정 부위를 자극하는 뇌심부 자극술, 디비에스라고 하는데요. 이런 수술도 운동 증상 조절에는 도움이 되지만 이건 역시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음.
결국은 기존 치료는 그냥 증상 관리에 초점을 맞추는 거고 도파민 세포가 계속 사라지는 근본 원인은 해결하지 못한다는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라진 세포를 아예 새로운 세포로 대체하려는 시도가 나오는 거군요.
맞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손실된 도파민 세포를 건강한 새 세포로 바꿔 넣어서 뇌 기능을 다시 회복시키려는 게 세포 치료의 목표예요.
네.
사실 과거에도 비슷한 시도가 있었어요. 태아의 뇌 조직을 이식하려는 시도 말이죠.
아, 태아 조직이요?
네. 일부 환자에게서는 장기적으로 꽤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기도 했어요.
근데 윤리적인 문제도 있고 조직을 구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식 후에 원치 않는 움직임, 그러니까 이식편 유발 이상운동증, 줄여서 지아이에스디에스라고 하는데 이게 상당히 높은 비율로 발생했어요.
지아이에스디에스. 그 이상운동증은 왜 생겼던 건가요?
정확한 원인은 복합적이겠지만 아마도 이식된 태아 조직 안에 우리가 목표로 하는 도파민 세포 말고 세로토닌 세포 같은 다른 종류의 신경세포가 좀 섞여 들어갔기 때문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아, 원하지 않는 세포가 섞여서.
그렇죠. 그래서 이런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연구자들이 깨달은 거죠. 아, 성공적인 세포 치료를 하려면 대량 생산도 가능하면서 아주 아주 순도 높게 정제된, 특히 그 지아이디에스를 유발할 수 있는 불순물 세포가 없는 그런 맞춤형 도파민 세포가 필요하구나.
네.
여기서 이제 인간 배아줄기세포나 유도만능줄기세포, 아이피에스 세포 같은 만능줄기세포가 아주 강력한 대안으로 떠오르게 된 겁니다.
아하, 그래서 이번 연구에 사용된 뱀다네프로셀이 바로 그런 줄기세포 기술로 만들어진 거군요.
정확합니다. 뱀다네프로셀은 인간 배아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아주 고도로 정제된 중뇌 도파민 신경세포 전구체로 만든 제품입니다.
전구체요?
네, 아직 완전히 성숙하기 전 단계의 세포죠. 연구팀이 아주 정교한 분화 기술을 써서 실제 뇌 속에 있는 도파민 세포와 거의 동일한 특성을 가진 세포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어요. 여기서 핵심은 과거 지아이디에스의 원인으로 지목됐던 세로토닌 세포 같은 그런 불필요한 세포는 거의 완벽하게 제거했다는 점입니다.
와, 순도를 엄청 높였군요.
그럼 이게 그냥 실험실에서만 잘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효과가 있을지도 확인했겠죠.
당연하죠. 파킨슨병을 일부러 유발시킨 쥐나 원숭이 같은 동물 모델에 이 세포를 이식해봤어요. 그랬더니 세포가 잘 살아남고 도파민도 잘 분비하고 실제 운동 능력 개선으로 이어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동물 실험에서는 효과가 있었다. 네, 특히 이식된 세포가 정말 제대로 작동해서 효과를 내는 건지 뭐 광유전학 같은 좀 첨단 기법을 써서 증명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에게 쓰려면 대량 생산이 가능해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임상 적용을 위한 대량 생산 공정, 그리고 아주 엄격한 품질 관리 기준, 지엠피도 마련했습니다. 또 세포를 미리 만들어서 얼려 보관했다가 필요할 때 녹여 쓰는 그런 기성품, off-the-shelf 방식의 가능성도 열었고요.
오, 기성품처럼 쓸 수 있다니 편리하겠네요.
네, 이런 철저한 전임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안전성을 충분히 확인하고 드디어 사람에게 적용하는 첫 임상시험, 즉 엔씨티 공사팔공이칠삼삼 연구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럼 드디어 그 첫 인체 대상 임상시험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이건 어떻게 진행됐나요?
네, 이번 연구는 일상 임상시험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목표는 안전성을 확인하는 거였어요.
안전성?
네, 미국과 캐나다에서 총 열두 명의 파킨슨병 환자가 참여했고요. 모두 자신이 어떤 치료를 받는지 아는 상태, 이걸 공개 방식, 오픈 레이블이라고 하죠. 그렇게 진행됐습니다.
열두 명이면 아주 큰 규모는 아니네요?
그렇죠. 일상시험이니까요. 환자들은 뇌에서 운동 조절에 아주 중요한 부위인 피각이라는 곳에 양쪽으로 세포를 이식받았습니다. 근데 용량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아, 용량을 다르게?
네, 오 명은 저용량, 그러니까 한쪽에 구십만 개 세포를 받았고 칠 명은 고용량, 한쪽에 이백칠십만 개 세포를 받았습니다.
그 용량은 어떻게 정한 건가요? 그리고 이식하고 나서는 어떤 관리가 필요했나요?
음, 고용량은 건강한 사람의 뇌에 있는 도파민 세포수와 좀 비슷한 수준을 목표로 했고요. 저용량은 이제 효과를 보일 수 있는 최소한의 세포수를 예측해서 설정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게 다른 사람의 세포, 동종이계 세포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첫 일 년 동안은 면역 억제제를 사용했습니다.
아, 면역 억제제, 장기 이식할 때처럼요?
맞습니다. 비슷한 방식이죠. 그리고 일 년 후에는 면역 억제를 중단했어요.
중단했다고요?
네, 과연 면역 억제 없이도 이 세포들이 계속 살아남을 수 있을지가 큰 관심사였거든요. 평가는 이제 정기적으로 운동 증상이나 비운동 증상을 검사하고 뇌 엠알아이 촬영도 하고 그리고 이식된 세포가 실제로 도파민을 만들고 있는지 그걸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십팔 F 도파, PET 영상 촬영 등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궁금한 결과네요. 안전성은 어땠습니까? 이게 일상 시험의 핵심 목표였잖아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 차 목표였던 안전성과 내약성은 성공적으로 확인됐습니다.
오, 다행이네요.
네, 이식 후 일 년 동안 세포치료제 자체나 면역 억제 요법 때문에 발생한 심각한 부작용, 에스에이이는 없었습니다.
전혀 없었나요?
그 치료와 직접 관련된 심각한 부작용은 없었다는 거죠. 물론 다른 원인으로 인한 심각한 부작용 사례가 아예 없었던 건 아니에요. 저용량군 환자 한 분이 코로나십구로 입원하셨고 고용량군 한 분은 수술 직후에 발작이 있었는데 이건 수술 절차 자체와 관련된 것으로 보고 잘 해결됐습니다.
아, 수술 자체 위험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좋죠. 그 외 대부분의 부작용은 경미하거나 중간 정도 수준이었고요. 뇌 엠알아이 검사에서도 뭐 종양이 생기거나 비정상적인 조직 성장이 보인다거나 그런 우려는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과거 태아세포 이식 때 문제가 됐던 그 이식편 유발 이상 운동증, 지아이디스는 나타나지 않았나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요.
바로 그 점입니다.
이게 이번 연구의 가장 주목할 만한 성과 중 하나예요.
오.
십팔 개월 동안 추적 관찰을 했는데 그 기간 동안 지아이디스는 단 한 건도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와, 단 한 건도요?
네, 과거 태아 조직 이식에서는 적게는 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가 넘는 환자에게서 나타났던 것과 비교하면 정말 정말 큰 차이죠.
엄청난 발전이네요.
네, 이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뱀다네프로셀이 지아이디스의 원인으로 추정되는 그 세로토닌 세포 오염 없이 매우 높은 순도로 만들어졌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아직 관찰 기간이 아주 긴 건 아니라서 장기적인 추적은 계속 필요합니다만 일단 초기 결과는 매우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안전성 면에서는 일단 합격점을 받은 셈이군요. 그럼 이식된 세포들이 실제로 살아남았는지, 혹시 뭐 효과에 대한 힌트 같은 것도 좀 있었는지 궁금한데요.
이식된 세포가 살아남았는지는 십팔 F DOPA PET 영상으로 확인했습니다. 이게 뇌 안에서 도파민 활성을 보여주는 건데요.
네.
놀랍게도 면역 억제를 중단한 지 육 개월이 지난 시점, 그러니까 이식 후 총 십팔 개월 시점에서도 세포가 이식된 부위인 피각, putamen에서 도파민 활성 신호, 즉 십팔 F DOPA 흡수가 뚜렷하게 증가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면역 억제를 끊었는데도요?
네, 그게 중요하죠. 반면에 세포를 이식하지 않은 다른 뇌 부위에서는 신호 변화가 없거나 오히려 감소했고요. 이건 면역 억제 중단 후에도 이식된 세포가 살아남아서 기능을 하고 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페트 결과가 그렇다면 실제 환자들의 증상에도 좀 변화가 있었나요?
네, 임상 증상에서도 긍정적인 경향이 관찰되었습니다. 특히 고용량군에서 좀 더 뚜렷했는데요.
고용량군에서요?
네, 파킨슨병의 대표적인 운동 능력을 평가하는 표준 척도 엠디에스 유피디알에스 Part 쓰리 점수가 있어요. 약물 효과가 없는 상태, 즉 off 상태에서 이 점수를 측정했는데 평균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저용량군은 약 팔 점 육 점, 고용량군은 약 이십삼 점 정도 감소했는데 이 정도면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호전 수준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십삼 점이면 꽤 큰 변화 아닌가요?
그렇죠. 상당한 변화죠. 또한 약효가 잘 들어서 좋은 상태로 활동하는 시간, 이걸 좋은 on 시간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고용량군에서는 하루 평균 이 점 칠 시간 늘어났고요. 반대로 약효가 떨어져서 힘든 시간, 즉 off 시간은 그만큼 줄었습니다.
오, 좋은 on 시간이 늘었다는 건 환자들한테 정말 중요하겠네요.
맞습니다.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주죠.
고용량군에서 특히 개선 경향이 뚜렷했다는 건 상당히 흥미롭네요. 그렇다면 이 치료법의 효과가 입증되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을 짚어야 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결과들이 매우 희망적인 신호를 보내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효과가 입증되었다고 말하기에는 아직 너무 이릅니다.
아, 아직은 아니다.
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연구는 안전성 확인이 주목적인 초기 일상시험이었고 참여 환자 수가 열두 명으로 매우 적습니다.
그쵸, 열두 명.
위약 효과, 플라시보 이펙트 때문인지 명확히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파킨슨병 연구에서는 이 위약 효과가 상당히 크게 나타날 수 있거든요.
아, 위약 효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네, 그 점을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결과가 갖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은 있지 않습니까?
물론입니다. 위약 효과의 가능성을 감안하더라도 몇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첫째, 안전성 프로파일이 양호했고 특히 지아이디에스가 없었다는 점. 이건 정말 큰 성과고요.
네, 그건 확실하죠.
둘째, 면역 억제를 중단한 후에도 피이티 영상으로 세포 생존 증거를 확인했다는 점. 이것도 매우 고무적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셋째, 특히 고용량군에서 일관되게 더 나은 개선 경향을 보였다는 점. 이건 용량 반응 관계의 가능성을 시사하는 거죠.
아, 용량이 높을수록 효과가 더 좋을 수 있다.
네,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런 결과들이 이 치료법의 잠재력을 충분히 보여주며 앞으로 더 많은 환자를 대상으로 위약 대조군을 포함한 대규모 이상 삼상 임상시험을 진행할 충분한 근거를 제공한다고 봅니다. 물론 뭐 최적의 세포 용량이 얼마인지, 또 이식된 세포가 장기적으로 얼마나 잘 생존하고 기능을 유지할지 등등 아직 풀어야 할 숙제는 많습니다.
현재 다른 줄기세포 치료 연구들과 비교하면 어떤가요? 자기 세포를 쓰는 방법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환자 자신의 세포, 예를 들어 피부세포 같은 걸 떼서 역분화시켜 만든 유도만능 줄기세포, 아이피에스 세포라고 하죠. 이걸로 도파민 세포를 만들어서 이식하는 자가이식 연구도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자기 세포를 쓰면 면역 거부하는 걱정은 없겠네요.
그렇죠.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환자 한 명 한 명마다 세포를 만들고 품질 관리하는 과정이 복잡하고 아무래도 비용이 많이 들 수 있다는 단점이 있죠. 또 환자 본인의 유전적 배경을 그대로 가지기 때문에 질병 자체에 대한 취약성이 그 세포에 남아있을 수 있다는 우려도 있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군요.
반면에 뱀다네프로셀처럼 다른 사람에게서 유래한 동종이계 세포는 기성품처럼 미리 대량으로 만들어두고 필요할 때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 많은 환자에게 적용하기 편리할 수 있죠. 이번 연구는 단기간의 면역 억제만으로도 동종이계 세포가 생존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이런 기성품 전략에 상당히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가 이식과 동종이계 이식 각각 장단점이 있네요. 그럼 이 연구가 파킨슨병 치료의 전체적인 그림 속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음, 현재 전 세계적으로 정말 다양한 종류의 줄기세포, 그러니까 배아줄기세포, 유도만능 줄기세포, 자가세포, 동종이계세포 등등을 이용한 파킨슨병 세포치료 임상시험들이 아주 활발하게 진행 중이거나 준비되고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하군요.
네.
각기 다른 전략을 사용하는 이 연구들의 결과가 앞으로 계속 쌓이면서 어떤 방식이 더 효과적이고 안전한지에 대한 귀중한 정보들을 얻게 될 겁니다. 이번 뱀다네포셀 일상시험 결과는 그 중요한 퍼즐 조각 중 하나로서 줄기세포 기반 치료법이 이제 실험실 단계를 넘어서 실제 임상 적용으로 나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깊이 들여다본 인간 배아줄기세포 유래 도파민 세포, 뱀다네프로셀의 첫 인체 임상시험. 요약하자면 안전성 면에서 꽤 긍정적인 신호를 확인했고, 특히 과거 치료법의 발목을 잡았던 그 이상운동증 지아이디에스가 없었다는 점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네, 그렇죠. 그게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면역 억제를 중단한 후에도 이식된 세포가 살아남아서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피이티 영상으로 확인했고, 비록 확정적이진 않지만 임상 증상 개선에 희미한 희망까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 연구 결과가 청취자 여러분께 중요한 이유는 이것이 단순히 증상을 조절하는 것을 넘어서 파킨슨병으로 손상된 뇌조직 자체를 재건하려는 그런 재생의학적 접근법의 실현 가능성을 한 단계 높였다는 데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이 희망적인 결과 속에서도 우리는 한 가지 좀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어떤 질문이죠?
이번 연구처럼 이식된 세포가 초기에 잘 자리 잡고 기능을 한다고 해도 과연 파킨슨병을 일으킨 그 병적인 뇌 환경 속에서 장기적으로 얼마나 잘 버틸 수 있을까요?
아,
새롭게 들어간 세포 역시 원래 세포들을 병들게 했던 그 환경에 계속 노출될 텐데 말이죠. 실제로 과거 태아 조직 이식 연구에서는 수십 년이 지난 후에 보니까 이식된 세포 안에서도 파킨슨병의 특징적인 병변인 루이 소체가 발견되기도 했거든요.
와, 이식된 세포도 결국 병들 수 있다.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이식된 세포의 장기적인 운명, 그리고 그 질병 환경과의 싸움. 미래의 세포치료법은 이 문제까지 해결해야 진정한 성공을 거둘 수 있겠군요.
네, 앞으로 풀어야 할 중요한 과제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이 혁신적인 연구의 놀라운 잠재력과 더불어 앞으로 넘어야 할 과제들에 대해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함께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더 딥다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